독한 술을 이용해서 마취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어, 위스키를 미, 미군 부대에서 들어온 위스키를 부어서 그 소아 마취를 했었다는 그 기록도 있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연세대학교 강남세브란스병원 마취통증의학과에서 교수로 일하고 있는 장철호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마취통증의학과 수련 중인 전공의 이 년차 정현엄입니다.
나무위키라고 네티즌들이 만들어가는 그 지식사전이 있는데요. 여기에 나온 내용들을 갖다가 저희들이 둘이 같이 리뷰해보고 뭐 저희들의 의견, 마취통증의학과 의사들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고서 잘못된 지식은 좀 고쳐드리고 또 좋은 지식은 좀 말 널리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화타가 마비산을 이용해서 마취를 했다고 전해지고 급한 대로 독한 술을 이용해서 재우거나 고통 경감을 하는 일도 자주 있었다고 하니 마취의 역사는 생각보다 오래되었다.
독한 술을 이용해서 마취를 할 수 있다. 할 수 있습니다. 마취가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왔을 때 그때는 엘튜브를 코 속으로 해서 위까지 넣고요. 거기다가 위스키를, 미, 미군 부대에서 들어온 위스키를 부어서 그 소아 마취를 했었다는 그 기록도 있더라고요.
소아한테요.
예, 아이, 아기들한테 그러니까 술을 먹여서 아이를 <laughs> 하는 거죠.
아.
가능은 한데요. 다만 술이라는 걸로 마취를 저희가 하지 않는 이유는 굉장히 많은 양이 들어가고 조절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현대에서 말하는 마취제들은 언제든지 환자의 생체 징후를 유지하고 변화시키기 간 좋은 약들인데 술은 깨려면 몇 시간 걸리잖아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절이 안 되는 약이기 때문에 현재는 쓰-, 그 마취제로서의 가치는 없습니다. 하지만 옛날에는 아무것도 없던 시절에는 그렇게 썼다는 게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삼국지를 읽으면서 뭐 관우가 그냥 뭐 째고 있는데 바둑을 두었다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이제 마취통증의학과 전공을 하게 되면서 이런 일은 뭐 진짜로 영화에서만 있는 일이다, 그리고 과거 역사책에서나 있는 일이라는 걸 알 수가 있었고요.
마취라는 게요, 없이도 수술을 할 수 있느냐. 예전에는 고대 문헌들의 기록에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바람직하지 못하다고 우리 모두가 생각하고 있거든요. 왜 그러냐 하면 뭐 참는 게 굉장히 좋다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참을 수 없는 고통이라는 게 사람을 굉장히 위험하게 만드는 부분이거든요. 안 아프게 해주면서 그 환자가 위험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마-, 현대의학에서 쓰이는 마취제라는 게 결국 통증을 못 느끼게 하는 상태가 되다 보면 원활하게 숨을 쉬거나 심장이 제대로 뛰지 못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발생하거든요. 그걸 갖다가 적절히 교정해 주어야지만 환자가 살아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도 이식 수술이나 이렇게 어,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어려운 수술들을 못하는 건 아니었어요. 사실 개념 자체는 간단하잖아요. 원래 있던 신장이 기능을 못한다. 그러면 신장을 떼어내고 다른 사람의 신장을 붙인다. 이런 것들이 해낼 수 있게 된 데에는 마취의 발전이 많이 큽니다. 그래서 안 아프게 하는 영역이 예전 마취의 가장 큰 부분이었다면 현대의학에서 말하는 마취의 가장 큰 부분은 그런 통증과 더불어 안, 환자가 안전하게 해주는 데에 큰 역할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건강한 사람이 제대로 된 마취과 의사와 충분한 장비를 가진 대학병원급에서 수술을 받게 된다면 매우 안전하다. 만약 수술 전에 마취로 인해 못 깨어날까봐 무서우면 미리 겁먹지 말고 마취과 선생님을 직접 뵈자. 어, 굉장히 좋은 말인데요. 건강한 사람이 전신 마취를 받고 못 깨어나거나 그런 일은 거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건강하지 못한 사람들도 대부분 문제없이 깨어납니다. 근데 아주 아주 위험한 수술을 받는 사람들의 경우에 있어서는 그럴 수 있죠. 근데 가능성이 전혀 없다고는 얘기할 수 없지만 어, 거의 없는 일이고요. 그 다음에 수술 전에 마취로 인해서 못 깨울까 봐 무서우면은 미리 만나서 얘기를 하시면 저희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고 안전, 저희도 얘기하는 거 좋아하거든요. <laughs> 환자분들하고 많이 얘기해서 이렇게 안심시켜 드릴게요. 건강하신 분들이 못 깨어나는 일은 거의 없습니다.
이건 몸에 위험한 건 아닌데 수면 마취를 하면 대부분 헛소리를 한다고 한다. 의사 선생님한테 같이 밥 먹어요나 일곱 시에 약속이 있었는데 마취를 하니 이거 놔! 일곱 시까지 고잉 메리호에 타야 한단 말이야! 라고 난동을 부리는 사례도 있었다고.
어, 난동을 부리는 거는 위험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 위험하죠. 왜냐하면 그 난동을 부리시는 거에 맞아서 다치는 의료진도 있고요. 침대에서 뛰어내리셔서 떨어져 낙상사고가 일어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위험하고요. 단순히 말로만 하는 건 크게 위험하진 않지만 어, 저희들이 좀 걱정을 하죠. 어, 이런 일들이 수면 마취할 때 생각보다 많으세요. 왜냐하면 우리 수면 마취라는 거는 전신 마취만큼 깊게 하는 게 아니라 마취의 네 가지 요소 중에 진정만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술 마셨을 때처럼 똑같은 반응을 보이세요. 술 마셨을 때는 우리가 그 자제력이 없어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inhibitory function이 먼저 나가기 때문에 자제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러시아 같은 데서는 이런 마취제를 그 자백제로 사용했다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이걸 주고 알딸딸하게 해놓으면 그 자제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물어보는 거에 다 답을 한다고 해요.
이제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진정 단계, 수면 뭐 내시경 할 때 이런 때 많이 발생하는 일이고요. 이제 전신 마취를 대부분 하는 저희 입장에서는 이제 수술방에서는 이제 그거 이상의 용량을 드리기 때문에 대부분 이렇게 어 뭐 이 딴 이야기를 하거나 그러기 전에 더 깊은 단계의 수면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걱정은 자주 보는 일은 아닙니다.
전신 마취할 때는 십오 초, 이십 초 뒤면 잠들기 때문에요.
네.
<laughs> 이렇게 오랜 얘기를 할 시간이 없어요.
네.
근데 편차가 좀 있나요? 개인 간에?
저희가 체중이랑 이런 걸 계산한 용량을 주기 때문에 개인 간 편차를 무시할 정도의 용량을 보통 주게 되죠.
네.
그 보통 이 용량이 얼마나 되냐고 보통 어떤 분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저희도 정확하게 계산된 건 아니지만 그냥 소주 일곱 병 원샷? <laughs> 이러고 얘기하면 십 초 만에 쓰러지는 게 이, 이해가 되지 않을까요?
실제로
잠이 뭐 안 온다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한 십 초만 기다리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그냥 주무십니다.
실제로 소주 일곱 병이랑 동일한 건가요? 아니면 그냥 농담?
<laughs> 농담이죠. <laughs> 실제로 정확한 계산은 저도 안 해봐서 모르겠습니다. 네. 근데 거의 그 정도는 될 거예요. 굉장히 많은 양이 한꺼번에 들어가서 그 쫙 거의 그 단계를 전부 다 건너뛰고 매일 깊은 수면까지 잠들게 되는 거니까요.
마지막으로 이건 좀 유치할 수도 있는데
해봐요. <laughs> 뭐라고 할 것 같아요?
아, 그 제가 일 년 차 때 어떤 교수님께서 이제 마취는 이제 뭐 비행기 조종이랑 비슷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무슨 말인지 좀 알겠는데, 이제 비행기를 이륙하고 착륙하는 게 제일 어렵다시피 이제 마취에서 마취를 딱 시작하는 것과 그걸 안전하게 깨우는 그 과정이 좀 제일 어렵고요. 제주도까지 가는 간단한 마취 수술일 경우에는 이제 저희도 크게 긴장을 하지 않을 때도 있지만 이제 뭐 미국을 간다든지 그렇게 수술 시간이 오래 갈 경우에는 준비할 것도 많고 어, 바이탈도 많이 흔들릴 수 있고 그런 게 있지만, 일단 기장의 의무가 그런 걸 안전하게 고객분들을 뭐 목적지까지 운송하는 것처럼 저희도 수술 종류가 무엇이든 간에 이제 최대한 안전하고 그 환자분이 편안할 수 있게 마취를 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는 마취는 비행이다. 이렇게 되나요?
비행이다.
<laughs>
안심을 시켜드리겠다 이런 뉘앙스에 조금 말씀 한 번 더 해주시면.
당연하세요?
네네.
일단 뭐 마취라는 게 이제 살면서 뭐 자주 받을 수 있는 게 자주 받는 이제 상황이 아니다 보니까 이제 또 두렵고 긴장되고 걱정도 많이 되시는 거 충분히 이해를 하고요. 뭐 저도 뭐 마취통증의학과 전공이라지만 정작 수술은 저도 한 번밖에 안 받아봐서 제가 만약에 수술을 받는다고 해도 굉장히 많이 긴장을 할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의학도 많이 발전했고 마취과학이라는 학문이 되게 발전하면서 굉장히 안전해지고, 어, 그 안전해지기 위해 저희가 이제 환자분들께서 마취된 주무시는 동안 그 머리맡에서 굉장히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아무 문제 없이 잘 만족하면서 깨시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너무 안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 혹시라도 너무 걱정이 되시거나 이제 궁금하신 게 있으면 언제라도 이제 저희 마취통증의학과 의사 찾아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잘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보람도 느끼고 어려운 부분도 많고 한데 아직까지도 계속 공부해 나가고 있어요. 마취는 계속 발전하고 있는 의학에서 가장 많이 발전한 부분 중에 하나고요. 일반인들이 가장 많이 모르고 가장 많이 무서워하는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하지만 예전보다 가장 많이 의학이 발달한 부분이라서 안전해졌 전 부분이 많으니까 앞으로 더 좋아질 거고요. 그러다 보니 인기도 많은 거고요. <laughs> 여러분들께서 마취에 대해서 많이 그 관심 가져주시고 안전하게 수술 받는데 마취가 무척 중요하다는 걸 많이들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